아, 더위와 완전 삼입니다. 지금 너무 더워서 어, 이야기하기도 힘드네요. 아, 사람이 더운 만큼 우리 고추들도 많이 힘듭니다. 그래서 아, 저희는 여기 분사호스를 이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물 공급을 이렇게 아래쪽에서 고추 바로 어, 해주고 있는데요. 아, 이렇게 이제 저 양수기에서 양수기에서 물을 타고 올라와서 지금 바로 이렇게 아, 고추한테 직접적으로 바로 줍니다. 며칠 전에도 지금 계속 물을 주고 있어서 축축한 부분은 보이시겠지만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날씨가 한 삼십육 도, 칠 도까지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? 아, 그러기 때문에 고추들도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물도 많이 부족합니다. 그리고 저희 집은 여기는 논인데 다른 밭에 밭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지금 아, 수분기가 거진 없어요. 그래서 물 공급을 평소에 일주일 주는 것을 지금 현재는 더 자주 주려고 합니다. 더 자주 주는데 물만 주면 아, 고추들이 자라는 게 아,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 물과 함께 영양제를 아, 같이 공급해 주려고 합니다. 아, 그렇게 재배하면 끝물까지 수확량이 월등히 많지 않겠나 아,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. 아, 지금까지 농사의 신 농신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